어, 아, 근데 내가 봐도 이거 뭐지?
아, 빅민님 방송 뒤 욕한 건 기분 탓.
<laughs>
아, 나 진짜 발사기 누구야?
<laughs> 왜?
뻔하지 않아요?
포인트잖아, 포인트.
아, 진짜 왜 저래?
우리 집 발사기 좀 설치해줘요.
아, 그래요? 오케이. 발사기 내가.
아, 안 돼요.
저분도 희한하셔.
어떡해요.
발사기 내가 또 해주지 또.
저 문제 망한다.
발사기 언제나 준비돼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우리 집은 약간 4차원적이야.
그건 4차원적인 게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좀.
아니, 지금 내 머리에 설치하지 마시고. 이건 내 동상인데.
동상 되게 못생겼겠다.
아, 지금 뭐라 하셨어요?
와, 이거 뭐지? 잠깐만요. 이건 제가 봐도 아닌 듯 싶어요.
멋지다. 이거 막 머리에서 총 나올 것 같아.
제 집이 지금 정상이 아니라는 걸 이제 알았어요.
밤.
머리에서 총 나올 것 같아. 멋지다.
이야, 괜찮다, 괜찮다. 이쁘다.
멋지다, 멋지다.
이쁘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
야, 발사기 이렇게 한번 둘러주면 끝장납니다.
안에. 안에도 있어.
어.
자.
진짜 끝장나겠다, 진짜.
<laughs>
네, 간다. 간다. 훅 간다.
훅 간다, 진짜 훅 간다.
가요, 가.
간다, 간다.
인생 한 방이야.
훅 간다. 진짜 훅 간다.
요 정도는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아, 이 사람이 발사기 좀 만지는구나 하는 겁니다.
뭘 만져, 발사기를.
도티님 발사기도 잘 못 만지잖아.
자,
발사기를 뭘 만져, 만지게. <clears throat>
뭐래, 무슨 생각하는.
아,
발사기 예쁘잖아요.
뭔 생각,
예쁘게 생겼잖아.
뭔 생각한 거지?
아, 저 어떻게 반응해줘야 돼?
자, 이거 아마 이거 훈이님 꽤나 높은 점수 받을 것 같은데, 제 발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떡해요? 저 진짜 꼴찌할 것 같아요.
포인트가 살아있네.
맞죠.
아니에요. 제가 꼴찌예요.
저 이게 뭐냐고요. <laughs> 잠깐만.
괜찮아요. 저희에겐
<clears throat>
아, 진짜 제 집
아디님 있어요.
아, 맞아. 아디님이 있어요.
아디님 믿고 있었어.
맞아, 아디님 있어.
아, 맞다. 아디님 있다.
<laughs>
아, 여러분 꼴찌 걱정 없네요. 자, 여러분
아, 제 집 상태.
아, 저 물음표 봐.
꼴찌 걱정은 없어요.
저 그냥
물음표 봐, 물음표.
와, 물음표 봐, 양심이 있으신지.
자, 이게 지멋대로 지은 집. 자,
<laughs>
집 50.
WTF.
야, 오, 지붕을 또 이렇게 하니까 이쁘다. 이게 무슨 블럭이지? 구운 벽돌인가? 시크릿님 이거 뭐예요?
아이쿠.
시크릿 주주.
치리링.
아, 저 빅민이 만드셨는데 저.
치링, 치링, 치리링 보여줘.
이쁘네, 이뻐.
빅민이 한 번만 보여줘요.
아, 맞다.
치링, 치링, 치리링.
벽돌 블럭.
아, 진짜.
벽돌 계단 블럭.
빅민이 원조인데 원.
에이, 그건 스케치 때 써야죠.
한 번만 해줘요.
스케치 썼는데 막 다 움직이면 안 돼.
맞아요. 제가 배우고 있네요.
아이쿠.
도티님, 제가 발사기의 올바른 활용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발사기를 뭘 활용까지 합니까?
이 좋은 인테리어 기기를 가지고
발사기는 단언컨대 그 자체로 완벽합니다.
우와, 멋지다, 이거.
보세요.
발사기 멋지다. 막 전쟁 기지 같아, 이거.
보시죠, 보시죠.
와.
자, 여러분
이거 막 전쟁.
도티님, 건물 안쪽에서 보세요.
발사기 매력 아시겠죠?
뭐야?
이 포인트 봐요. 이 건물 안쪽에서 발사기를 봤을 때 이 동그란 게 쫘라르륵 나와 있는 이 포인트. 여기, 여기.
이야, 역시 좀 아신다. 인정한다 내가. 어?
이거 뭔가
오늘 발사기의 재발견.
이거 막 전쟁 기지 같다. 전쟁 기지.
아, 어떡하지? 너무 심각해.
심각한 거 알아요?
헬기 불러야 될 것 같아요.
핵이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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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가 그럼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 폭탄물 추가 모드 있어요?
포인트 하나 드릴게요.
<laughs>
폭탄물이요?
야, 괜찮다.
핵 날리면 안 되나?
안 됩니다.
저 그 모드 지금 깔려 있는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근데 템이 안 될 건데. 아, 아깝다.
한번 꺼내봐.
아, 어떡해.
자,
만들면 튕길 텐데.
꺼내보면 튕길 건데.
아, 아깝다.
꺼내면 튕기잖아요.
맞아요, 튕겨요.
자, 일단 이 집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생각해보니까 좀 내부에서 좀 봐야겠다.
나 알아.
내부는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저 집 버리고 그냥 다른 집 지을래요. 아, 망했어.
몇 번을 버리시는 거야?
싼티님 여기 2층 어떻게 내부는 분할을 안 했네요?
아, 망했어. 저거 망했어.
도티님,
왜요?
건들면 안 돼.
World Edit 한번 어때요?
안 돼요.
예.
이거는 안에 내부는 빼고 그냥 했어요.
네. 아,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2층도 해서 계단 설치하죠.
여러 원래대로면? 음.
<laughs>
음.
발광석 이거 막론 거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하하하하.
아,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그래, 이거야.
아하.
아, 아하하하하.
아하.
이 막노동이네.
아, 아.
이거 손으로 하려니까 이거.
당연히 손으로 해야지.
어디
어?
원래 마크 건축은 월렛 아닙니까?
공정하게 해야죠.
에이,
월에 못 쓰시는 분들 있는데, 어?
뭐라고요?
맞아.
월에 네.
어, 예?
빅민님 같이 그런 거 못 쓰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안 되지.
시대 뒤떨어진.
평소 노력을 해야지 그럼.
노력이요?
아, 도미노팅님!
뭐요?
그럼 평소에 노력해서 PVP나 좀 잘하세요.
예. 컨트롤 누가
맨날
예, 예.
뺐나요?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맨날 퍼블 당하면서.
마피아 안 보셨나?
What is
중계도 하셨으면서.
어?
world edit?
맨날 퍼블 당하고, 맨날 죽고.
아 맞다. 도티님
뭐, 뭐, 뭐.
아, 도티님보단 오래
도티니 저
아유,
살아요.
나 도티니 처음 죽여봤어. 나
진짜?
솔직히 어느
도티니 처음 죽여봤어 저번에.
맨날 백호님이 도티님 죽여본데 딱 보면
녹화본을 봐봐.
어?
저 도능 우승자 출신입니다.
예.
아, 그래요.
에?
예.
예,
아니 아니 뽀록으로 그
언제요?
사나이.
낙댐 낙댐.
어.
근데 어느 녹화본을 봐도
사나이.
동맹원들 팔아먹고 1등한 그분?
맞아 맞아.
예.
네, 맞아요.
에이, 다 전략이지, 전략.
통수, 통수.
사나이다, 사나이.
낙댐 낙댐.
완전 멋있다잉.
이 화장실 같은데?
화장실이라니?
그때
아이,
어디, 어디?
사나이.
아, 저희 집이요.
아, 너네 집?
<laughs>
어. 똥 한번 질펀하게 싸고 싶다, 너네 집에.
아 뭔가
뭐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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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헐.
아니, 아니, 아니.
진짜 개나빴다.
더러워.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진짜.
아,
아니야.
냄새나네.
충격받았어.
아,
아이. 나 오해지. 아, 미안해. 사과의 의미로 발사기 놓고 갈게.
아, 됐다니까요.
자, 내가 미안하니까,
아, 충격적이다.
아, 진짜.
어 어 도티님
발사기 내가 줬어. 비싼 거야. 어, 네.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어, 뭐야, 뭐야.
우리 집으로 와봐요.
싫은데?
<laughs>
아 여기 있어.
혈호님 감사합니다.
진짜 명존세 때다 진짜.
혈호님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아, 혈호님 짱짱 고맙습니다.
명존세 때 하고 싶다, 진짜.
겁나 겁나 고마워요.
진짜 명존세.
우왕뿌왕 고맙습니다.
군대 면제만큼.
맞아.
아, 진짜 발사기.
군대 온라인만큼.
발사기 왜?
공급기.
우리 집에 공급기 나왔음.
여러분 나중에 거리 돌아다니시다가 도티님 보시면 명치 좀 때려주세요.
공급기 어딨어요?
네.
여기 공급기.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진짜 도티님은 정모 안 해요, 진짜.
아니, 막상 도띵아, 너 나 막상 진짜 만나면은 그냥 카톡하는 척하면서 뒷걸음질 칠 거잖아.
띵님 그 정보 가보셨어요?
카톡 안 해요, 잘. 카톡 컴퓨터로밖에 안 해요.
거짓말하고 있네.
진짜인데?
병.
알았어. 자.
이거 어떻게 일일이 채워 손으로?
사진을 봐야 지어질 것 같다.
이게 아니네.
야, 간만에 저희 집 다시 구경 갈까요?
이거 어떻게 손으로 채워?
안 가도 될 것
아니요?
아, 왜요?
같은데.
나도 갈래.
방송하면 그게 나오느니 차라리 제 집을 비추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또
그게 그거 같은데.
생각합니다.
지금 이거 보고 싶으신 분들
예?
공감합니다.
있어. 이게 마성의 집이라고요. 어?
아,
이게 빠져듭니다.
없습니다.
계속 한번 이렇게 계속 응시해보세요.
채팅장 볼게요.
계속 응시해보시면, 계속 응시하시면 이 오묘한 색감에 빠져들게 돼 있어요.
시청자분들 난리 납니다.
어? 뭔가 최면에 걸리듯이.
가지 마요.
어?
가지 마요. 야메로 열대우림. <laughs>
열대우림 있대요.
최면에 걸리듯이.
안 보고 싶어요.
오, 뭐야, 여기.
자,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크고 아름다운.
여기 발사기 나왔는데 멋지다.
뭐라고요?
응?
오묘한.
<laughs>
자,
뭐야? 뭐라 했어요?
저 뭐야 저거? 나무? 미친 나무?
미친 나무한테 미쳤다니.
아니 저기 막 이상한 막 긴 게,
내가 휘게 만들었는데?
긴 막대기가.
아, 다시 해.
아, 더 이상 안 되겠어요.
없앨 것 같다, 없앨 것 같다, 없앤다, 없앤다, 없앤다.
왜요?
없앤다.
나이스.
열대의
<laughs>
나, 그,
힘.
없애라.
컷, 컷,
없앤다.
없애라.
아, 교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잘한다.
컷, 컷 고고.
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없앤다.
이거 어떻게 채워요?
뭘요?
지붕을? 지붕?
지붕이요?
아, 저기 막 날라다니시면서 때리고 계세요.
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렇게 채우면 되지.
그러니까 이거를 에?
없었다, 없앴다, 없앴다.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나무 다 없어졌어.
딱 좋다.
이렇게, 예, 일일이 채워요.
그러니까 이걸 일일이 채워야 하잖아요.
저 채우고 있잖아요.
이게 쉽지가 않다.
이거
미치겠다.
그러니까 이거 World Edit 한번 해야 된다니까.
채워드릴까, 이거?
저 이거 쓰는 WorldEdit은 모르는데 다른 것만 몰라요.
발사기 채워드릴까?
이거 쉽지가 않네. 생각보다 어렵다.
한번 World Edit 한번 go go?
아니요?
예.
도띵님이 써주실 거예요?
아니 다 같이 한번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하면 되네.
네.
지붕만 채워주면 되잖아요. 지붕만.
야, 이게 계단 놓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
선생님 찬스 없습니까?
맞아요.
선생님 찬스요?
교수. 네.
자, 선생님 여기 지붕 어떻게 싸면 빨리 쌀 수 있네요.
교수님 참 World Edit으로 싸면
어디에요?
<laughs> 여기요.
뭐 World
아, 내 나무 없어졌어.
아니 스택 한 번만 써주면 안 돼요? 스택.
내 나무!
아, 이거요?
네.
넹?
이 나무 너무 막노동 같아.
잠시만요.
맞아.
이게 뭐지?
도띵님이랑 저랑.
그럼 지붕은 어차피 다 이렇게 하기로 한 거고, 너무 막노동이니까 월렛 한번 써줄까요?
정말 나는
우와.
네네네. 오,
오케이, 오케이.
우와.
멋지다.
오,
지붕까지 허용함. 뭐야? 갑자기 생겼어.
왕.
조금 더.
와.
처음으로 멋지다. 처음으로 멋지다.
자, 지붕까지만
진짜.
와.
허용해줄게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쌓는 거, 노가다. 요 부분만 해줄게요.
근데 쓰질 못해.
아이, 쓰라고 하니까 벌써 다 했어, 얘. 어?
<laughs>
이 말 떨어지기 무섭게.
선생님 좋으시.
지금 월렛이 되나?
된다니까?
네, 됩니다.
OP는 돼요.
OP 아닌 사람 안 돼요.
아, OP 아니라 안 돼, 너?
네.
그럼 선생님이 해줄 때까지 기다려.
예, 예.
근데 너 거의 다 했네.
대단하지 않아요?
내가 도와줄게. 거봐, 노력하면 할 수 있다니까?
정말 조용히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이거 뭐야? 우리 옆집에 이상한 거 생겼어. 이게 누구 집이야?
자, 좀 도와줄게요.
나 이거 오랜만에 지는
아니, 이거를
아, 잘한다.
님 진념의 사나이, 진념의 사나이.
<laughs> 빅민님 집 봐봐. <laughs>
아, 저기요, 빅민님 집이라고 표현하지 말아주세요.
창고, 창고. 끝.
기분 나쁘니까.
어떡해.
아, 네네, 새꿍이님 왜요?
음식.
공원.
아, 저 지스타 안 가요. 너무 멀어요.
안 가요?
너무 멀어요.
음,
아,
어디 도와주면 돼요?
부산에서 하잖아. 저 이미 지금 다 채워줬어요, 제가.
저요?
도띵이는 제가 도와줬어요.
음,
이거 6분 만에
잠깐만.
아, 뒤풀이요?
어떻게 다
빅민님, 빅민님, 빅민님.
아, 네, 큰일 없으면 할 것 같아요.
이거 길이 다른데? 아니, 길이가 다르다니까?
여기 뭐 도와주면 되는 거지?
와봐요.
그 지붕 채워주면 돼요.
여기도 지붕 좀 채워줘야겠다.
여기 와봐요.
제 집은, 아, 안 돼요.
빅민님. 빅민님, 여기 길이가 달라요.
아이고.
제 집은 건드리면 큰일 나요.
여기, 여기.
자, 여러분, 5분 남았습니다.
꺼져요.
5분. 5분 후에 투표 진행합니다.
아, 예? 예?
이거,
5분 후에 투표 진행할 거예요.
어, 왜 나와,
네네.
자, 상자를 해야겠다.
Oh my god.
아, 마이크요?
어,
마이크 쓰고 소리는 이어폰으로 듣죠.
어, oh my god.
아, 그래요? 도띵님 그렇게 해요?
네.
아, 그래요?
저도 마이크 쓰고 소리는 이어폰으로 듣는데.
저 헤드셋.
나도 그럴까? 나 거치용 마이크 있는데.
헤드셋이 편한데.
헤드셋이 고장나서 헤드셋 그 소리가 안
아, 헤드셋이 편한데.
이거 아니다. 이거 덧상자다.
들려.
더 쌍자 똑같아요.
아, 아. 제가 제 진짜 건축 실력을 보여드리죠.
자, 요거를
이거 뭐 한마디씩 적어도 되나?
제가 다른 건물만 지으면 잘한다고요?
이거 한마디씩 적어도 되나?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아, 이게.
자, 도띵님, 아이몽님 제외하면
<clears throat>
아, 12개 있어야지.
제외하고.
하나, 둘.
내 건물 괜찮다.
부티난다, 부티나.
아, 이거.
촌 티난다 아니에요?
뭐요?
싸.
<laughs>
어디요?
에메랄드가 이렇게 많은데?
아.
돈만 번지를 안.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야, 발사기 활용의 올바른 예다.
아, 진짜 발색을 왜 이렇게 좋아해?
이야, 장난 아니다.
어떡하냐?
바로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우리 집, 우리 집.
아방가르드하다.
우리 집 봐봐, 우리 집.
아방가르드해.
우리 집 봐봐, 우리 집.
괜찮네, 괜찮네.
<laughs>
아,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우리 집.
치우시죠.
네?
<clears throat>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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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이야, 진짜 조잡하다.
<clears throat>
네?
야, 정말 너무 조잡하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
못 봐주겠다.
<laughs>
그냥 가야겠다.
아이, 정말.
아, 너무하시네.
진짜
어머, 어머.
맞아, 너무하시네.
너무하신다.
아니, 사람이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사람이 다 잘합니까?
어떻게 사람을,
근데 왜 나한테는 왜 뭐라 그랬어요?
그건 너무
네?
너무
심했죠.
어, 그건 너무
못하니까.
아니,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아니었어요.
정도를
정도를
그건
어?
지나친
도를 넘었어요.
지나쳤습니다.
그 정도의 기준은 누가 정합니까?
그렇긴 합니다.
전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빅민님보다 못하는 게요.
맞아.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빅민님보다 못하는 개?
아니, 아니, 정말
어? 못하는 개?
아,
어?
<laughs> 말을 이어야 되는데 뭐.
어. 우와, 중딩 패기보소?
<laughs>
에이, 개취급은 아니죠.
어?
아무리 그래도.
아니, 아니,
어머, 어머.
와, 진짜 개
말 이어야 돼.
못 빠졌다.
취급. 와, 진짜 너무한다.
아니,
와, 진짜 나무, 와, 다 부수고 싶다.
남, 아니, 말을 이어야 되는데 뭐.
<laughs>
사과하세요.
죄송해요.
사과하세요.
죄송해요.
터뜨립니다.
예?
어,
사과하세요.
어?
죄송해요.
터뜨립니다.
예?
박노규 같죠? 박노규.
요?
아니요.
음,
뿌지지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왜요?
닉네임이 왜 그래?
아, 왜요?
아, 닉네임 참 멋지시다.
닉네임인데. 우리 소중한 시청자분의 닉네임인데 왜 그러십니까? 뿌지지지님.
어,
뭐지?
뿌지지지님 어서오세요.
나 왜 이리 빠른 것 같지?
아, 개웃겨.
아, 놀래라.
닉네임 센스가.
아, 개웃겨.
아, 개 놀랬어, 갑자기.
<laughs>
꾸지지.
뭐지?
진짜 닉네임 센스가.
이햄님 어서오세요. 아, 7번 땅이 우승하면요?
아, 진짜.
7번 땅이 우승하면, 그럴 리 없으니까 <laughs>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 땅이 우승하면요?
그것도 그럴 리 없으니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아, 생각하셔야 될 텐데.
자, 여러분 1분 남았습니다. 1분.
네?
에이.
1분 후에 투표 진행합니다.
어어.
예.
아니,
네, 추가 시간 없나?
아, 한 번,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아, 조금만 더.
아, 추가 시간?
네, 디자인,
뭐 누가 반칙한 것도
야야야야.
디자인.
아닌데 추가 시간이 어딨어? 축구합니까?
아니,
예.
어?
네네네.
디자인, 디자인 시간, 디자인.
아니, 지금 시간 내에 짓는 것도 실력이죠. 안 그렇습니까? 자, 지금
맞아, 맞아.
아니요, 아니요.
그렇습니다.
20분에 끝내는 거에 불만 가지시는 사람.
저요,
저요.
없습니다.
저요.
없습니다.
어?
왜요?
없습니다.
저요, 저요.
아, 빨리 투표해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도 저요, 저요.
맞아, 맞아.
야, 지금 숫도님도, 와, 이쁘다.
싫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다.
입 같은데, 입
이거야, 이거야.
왜
던전 같아, 던전.
우리 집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여러분, 저거 완성해야 돼요.
자, 그러면 딱 5분 더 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싸, 아싸, 아싸. 됐다, 됐다.
스마트 무빙 속도 어떻게 늦추지?
아이요 아이.
아이. 뭐지? 안 되는데.
<laughs> 빅민이 혼자 웃어.
더머님 어서오세요. 르릉지님 어서오세요.
자가 만족하시네.
아니 왜 혼자 웃으셔?
자, 이게 싼티가 오늘 건축 강좌로 진행한 모델하우스입니다. 쉽게 말하면 모델하우스예요. 자, 이걸 보고 이 건물을 모티브로 시청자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건축물을 지었어요. 자, 이렇게 쓰레기, 아니에요?
뭐라고?
아니.
쓰레기?
아니, 잘못 들으셨다.
쓰레기예요.
잘못 들으셨다.
와,
큰 애기라 그랬어요. 큰 애기.
큰 애기.
우리 큰 애기들.
진짜 아방가르드.
근데 나 뭐지? 오늘 강좌 한 거 맞음?
맞지?
나 거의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데.
집 하나 지은 게 단데?
이거 시청자분들 중에 진짜 이런 계단 블럭을 사용한다든가 울타리 사용한다든가 이런 거 노하우 많이 얻어갔을 거예요. 이런 테라스 같은 거나.
발사기를 사용한다든가.
맞아.
발사기도 좋지.
발사기밖에 없는데.
도티님.
왜요?
도티님 집이 더 쓰레기래요.
당연.
이게 어떻게? 어? 아, 단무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어떻게 쓰레기입니까?
못 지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쁜 쓰레기 봤습니까?
아,
네.
네.
요즘 쓰레기는 이쁘게 놓여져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정돈이 잘 돼 있더라고요.
요즘 사람 참 착해.
정리정돈 잘해 쓰레기를.
아 뭐야, 나 부쉈어.
자, 여러분들 4분 남았습니다.
색깔도 여러 가지더라, 쓰레기가.
4분.
에?
에이.
에이.
야, 이거 뭐야?
도와드릴까?
우와.
아니요, 저 끝났습니다.
이거 뭐야?
빅민님 옆집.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뭔가 한 거.
아니야.
도티님 왔다 갔는데.
아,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너무 하시네 진짜.
아, 왜 내가 뭐 했는데?
대박이야.
빅님 건축물 망치시네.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러분 도티님 조심하세요.
와.
어떡하냐.
테러리스트가 나타났어요.
사과하십시오.
부순다.
아, 죄송해요.
터뜨립니다.
죄송해요.
사과하세요.
아니, 내가 뭔 잘못했나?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터뜨립니다.
내가 잘못했나?
아우, 왜 박노규 같아? 성대모사 쩐다. 성대모사 클래스 보소.
본인이야, 본인이 놀라고.
와, 진짜 레알 클래스 보소. 장난 아닌데?
예.
나 순간 박노규인 줄 알았어.
글라스 글라스.
한글도 안
아.
노래 소리
또 들어봐.
뭐예요 이거?
노래 소리 누구야?
아, 그거죠. 드라마 노랫소리죠?
으거리래요.
나, 아, 진짜.
누구야 누구야?
으거리인데요?
오, 눈블럭으로 인테리어. 눈블럭으로 인테리어. 와, 시크릿님이 잘한다.
저는요?
와.
완전 못해.
아, 누구요? 저는요 한 사람 누구예요?
저요.
코치님이요.
표지판이 어디 있지?
지나치도록 할게요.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네, 단무지님 맞습니다.
저요 지금 다른 거 짓고 있어요.
이게 저희 집이에요. 지금 약간 테러를 당했는데요. 이게 외벽만 보셔도 퀄리티를 이게 좀 예술 작품 좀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알 거야. 이게 딱 이 외벽만 봐도 이 건물의 클래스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다. 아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예, 모르시는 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데요. 예, 또 이게 보는 눈이 있으신 분들은 알지. 어?
그걸 아는 사람이 이후에 없어서.
야, 역시 단무지님은 딱 봐요. 집이라는 표현을 쓰잖아. 어?
단무지님.
역시 아시는 분이야.
쓰레기장. 무지개떡.
무지개.
노래 부르신 거예요?
옛날에 무지개 막 그거 있었는데? 빨주노 초판한 뭐 그거 만화 있었거든. 만화.
코치님 노래 안 부르시나?
땅, 불, 바람, 불, 마음. 아, 이거 아닌가?
<laughs> 뭔 노래야?
다섯 가지 힘을 하나로 모으면 캡틴 플래닛, 캡틴 플래닛. 이거 몰라요?
캡틴 플래닛.
이거 몰라?
에이, 골드론이 최고인데.
아, 이거 몰라?
몰라요.
아, 세대 차이.
어떻게 이걸 몰라?
저희 골드론 세대인데.
아니, 말도 안 돼. 이건 알아요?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그만.
돈대 기리기리 시간 여행자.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그만.
아, 이상해.
이거 몰라요? 이거 모르냐고.
세대는 몬스터가 많았어요.
맞아.
와.
포켓몬이랑 우리 세대 때 몬스터가 많았어.
그러니까 예. 아이고, 그 세대 애들은 맨날 몬스터만 봐가지고 아유, 걔들이.
디지몬 짱이지. 디지몬 짱짱맨.
디지몬이 짜세 아닙니까?
에이.
뒤지고.
아, 포켓몬.
그거 모르시나? 아구몬 진화 이거 이벤트 모르시나?
아구몬.
아,
모르겠는데?
아, 이거 어떻게 몰라?
그거 막 디지몬 빵 같은 거 먹었죠, 빵.
세대 차이.
예?
빵 같은 것도 있었잖아.
뭐야?
빵. 디지몬 빵, 포켓몬 빵.
빵.
나는 이제 국진이 빵, 핑클 빵 이런 거 먹었지.
난 그 빵 말하는지 몰라.
아, 진짜 그게 언제 적 거야?
왜 얼마 막 야, 핑클 빵에 그냥 이효리 스티커 나오면 대박이고 옥주현 스티커
세대 유머다.
아, 대박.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비하 발언한 거 아니에요? 그것도 좋아요.
그 용만이 빵이 따라왔냐 그랬는데 국진이 빵.
왜요?
그거 어떻게 알지?
뭔 얘긴지 모르겠다.
거봐, 싼티는 알잖아.
국진이 빵만 먹어서
싼티는 알아요.
아, 난, 아니, <laughs> 아니, 나 모른데?
교수님 또 아시네.
국민.
모르는 척 하지 마세요. 자, 5분 지났다. 5분 지났다. 야, 여러분.
예?
자, TPO
보이세요.
저 다 아직 안 했어요.
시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이거 제 집.
자, 10초 드립니다.
모델을 집.
10초 드립니다. 10, 9, 8,
잠깐만.
그 시간에.
이거 비콘인가?
6, 5, 4,
에이, 아깝다. 더할 수
뭐야 이게?
3, 2, 1.
나 지금 각도를 못 잡아.
땡.
포델라지.
자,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상자에 책이 하나 들어있어요.
환경 설치하면 돼.
여기서 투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한번 일단 지금 꺼내지 마세요. 꺼내지 마세요. 자, 다 같이 1번 집부터 둘러보겠습니다.
개코님 집, 개코님 집.
그 집 설명 있습니까?
자, 집 설명 가능합니다. 자, 집 디스 가능하지만요. <laughs> 너무 심하게 하지 마세요.
에이.
자, 1번 집 누구네 집인가요? 마이크 사용하세요.
주방, 이거 주방인가?
네.
자, 일단 다른 분들은 조용. 1번 집 누구네 집이에요?
저요.
누구?
왠지.
비코님 집이에요?
네네.
비코님 여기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 부탁드려요.
건축 잘 못하고요, 저.
네, 그런 것 같아요.
당연한 거.
뭐라고요?
딱 봐도
아니.
아니 저기 저 이상한 저 정신병원 집이랑은 다르거든요.
설명. 아, 정신병원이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 맞나?
<laughs> 저게 조금 예쁘게
자, 설명해 주세요. 이게 뭔가요?
그냥 설명을 하자면요.
네.
게이집.
게이라뇨.
이거 핑크색 양털로 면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전쟁 준비집.
전쟁 중.
이게 GH인가요? GH?
아, 이거.
아, 이게 설마 게이바?
뭐라고요?
아니.
게이바가 입니까?
아니.
여기 바가 있는데?
이거 부수고 이걸로 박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Welcome to the
빅민님이 노래 잘 부르지 않나 게이바?
저요?
맞아, 진짜 잘 불러.
이거 박아야 되는 거.
진짜 잘 불러.
아니 이게 이게 뭐야?
진짜 잘 불러.
솔직히
네.
옛날 시대에 집을 짓고 싶었거든요.
아, 옛날 시대요?
근데 나의 머리와 손가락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옛날에도 이런 집엔 안 살았을 것 같아요.
그렇긴 하다.
아니 게이바 이거 핑크요.
아니
그렇긴 하대.
핑크요.
그렇긴 하다네요.
제일 퀄리티가 떨어지는 집 같아요.
아, 그래요. 자, 1번 집 보셨습니다.
네네.
따로 하실 말씀 없죠?
와, 2번 봐.
와, 2번 보소. 이거 뭐야?
우와.
2번 집.
이게 뭐예요?
2번 집 아이몽님네 집이네요.
와.
와.
이건 깔 수가 없다.
자, 일단 설명부터 들읍시다. 자,
너무 잘한다.
이게 뭐 따로 이게 설명할 건 없고요.
네, 입장. 오.
이제 뭐 건축을 뭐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서 똑같 비슷하게
와.
어두워.
비슷하게는 만들려고 하다 보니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위로 가면 갈수록 산으로 갔네요.
야, 이 딱 창문을 울타리로 표현한 거 이것도 싼티처럼
네.
와.
잘 표현했고요.
잘 지으셨다.
와, 대박이다.
우와,
위로 좀 올라가 볼까요?
잘하셨다.